자, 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x의 지표죠. 그죠? X의 지표, p분의 x의 지표. 자, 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근데 양수라고 돼 있고, 자연수 p의 최소값을 gx라고 했는데, 여기가 x잖아. 그죠? 근데 여기가 n이야. 그죠? 그 n에 대입하는 게 1부터 30까지라고 주어져 있는 거니까 여기다 n을 넣으란 얘기죠. 그러니까 뭐 n에 관한 얘기로 제가 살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n이라는 자연수가 1부터 돼 있는 거니까, 그죠? 이 녀석은 뭐 자릿수에 대한 얘기잖아. 지표니까, 그죠? 그러면 자, 먼저 n의 값을 1이라고 하고 2라고 하고 판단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fn, 자, 1부터 n까지일 거니까 여기서, 그죠? 1부터 9까지, 자, 여기서 1부터 9까지가 있을 거예요. 자, 1부터 9까지는요. 자, fn은 얼마겠습니까? 당연히 fn은 0이 되는 거겠지. 그죠? Fn은 0이 될 거고요. 그럼 f의 자, p분의 n은 얼마겠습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죠? 자, 그럼 로그 자, p분의 n에 자, 이 녀석의 지표가 얼마겠습니까? 지표가 바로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자, 그러면 자, p분의 n 로그 잡으시고 로그 p분의 n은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 사이인 거야? 0 사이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됐습니까? 자, 10을 넘겨봐. 여기 10이 있는 거니까 10을 넘기면 10의 마이너스 1승, 자, 이렇게 될 거고요. p분의 n 될 거고요. 얘가 바로 10의 0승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p의 최소값 구하라 그랬을 거니까 p에 관해 정리해 주셔야 되겠죠? 역수를 취하게, 여기 1일 거니까 역수를 취하시게 되면 얼마겠습니까? 자, n분의 p가 될 거고 n분의 p가 될 거고 이 녀석은 1에서부터 자, 1에서부터 어디 사이야? 10 사이야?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럼 p는 자, n에서부터 어디 사이입니까? 10n 사이야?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됐어? 자, 그러면 p는 최소인 자연수예요. 자, n보다 큰 최소인 자연수일 거니까 이 녀석은 n 플러스 1이잖아. 그지? 근데 n이 얼마야? 1부터 들어갈 거니까 n은 1, 2, 3, 땡땡땡 9까지 가는 거죠? n 플러스 1 얼마입니까? 1 더한 거니까 2부터 10까지 가겠네. 그죠? 됐습니까? 2, 3, 4, 땡땡땡땡 10까지 갈 거니까 이거 합은 얼마겠습니까? 합은 54가 되는 거겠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10부터 보죠. n이 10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n은 자, 30까지 볼 거예요. Fn은 얼마겠습니까? 1이 되는 거겠지? 그럼 f의 자, p분의 n이라는 녀석은 얼마겠습니까? 0이 될 거예요. 이해가 되죠? 따라서 로그 자, 로그 p분의 n, 자, 로그 자, p분의 n에 이 녀석의 지표가 얼마인 거죠? 지표는 바로 0이 되는 겁니다. 여기 한글 쓰기 귀찮아서 <laughs> 0이 될 겁니다. 따라서 자, 로그에 자, p분의 n이라는 녀석은 0에서부터 어디 사이야? 1 사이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등호 들어갈 거고요. 자, 그렇다면 양변에 10을 넘겨버리면 1에서부터 자, p분의 n이라는 녀석은 10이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됐습니까? 자, 역수를 취해버리게 되면 10분의 1 될 거고 여기가 n분의 p가 될 거고 여기가 1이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따라서 10분의 n 될 거고요. 그리고 p가 될 거고 여기가 바로 10 이렇게 아니, n이죠.
자, 이렇게 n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잖아. 그지? 자, 그렇다면 여기서 n이 만약에 10이면, 그죠? N이 10이면 여기다 10을 넣을 거예요. 어차피 요 녀석보다 큰 자연수를 넣을 거니까 n이 10이라면 p는 뭐가 되겠습니까? 자, p는 10 넣었을 거냐 1, 그럼 얘는 2가 되겠죠. 큰 자연수일 거니까 11을 넣으면 1.1, 2가 되겠죠. 그죠? 아, 19를 넣어도 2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20을 넣으면 얘가 2가 될 거니까 3이 될 거고요. 그러면 29를 넣어도 얘가 2.5일 거니까 3이 될 거고요. 30을 넣으면 4가 되는 거 맞나요? 됐습니까? 그럼 다 구했네요. 자, 그러면 2가 모두 몇 개? 2가 모두 10개. 자, 플러스 3이 모두 몇 개? 3이 모두 10개. 마지막에 다 4 하나 남았을 거니까 이것도 답은 얼마겠습니까? 54가 되는 거 맞죠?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108이 내가 원하는 답이 될 겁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30번 문제인가요? 네, 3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번 보시게 되면, 자, 로그 x세제곱에 마이너스 x, y는 3x 마이너스 19, 뭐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자, a 위에 점 a로 있는 최소 선분의 길이가 최소래요. 선분의 길이가 최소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 2차 함수의 곡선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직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서 점 P의 좌표를, 여기 P라는 점 하나가 있는 거예요. 자, P라는 점 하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에서 A를 잇는, 그리고 이 직선의 점 A가 최소가 되는 겁니다. 이 직선의 점 A가 바로 최소가 되는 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겠죠. 자, 최소가 되려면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자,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바로 최소가 되는 거죠. 그때 점의 좌표를 구하래요. 됐습니까? 그럼 결국 뭐인가 이 녀석은 기울기가 같은 접점의 좌표를 찾는 거죠. 자, 이거의 기울기가 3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니까 얘도 기울기가 3이겠죠? 그러면 기울기가 주어지면 반드시 위에 접점 놔야죠. 접점 뭐라고 놓습니까? T, 자, t의 제곱 마이너스 t, t, ft라고 놓는 거잖아. 그죠? 그럼 이 녀석의 기울기는 얼마겠습니까? y prime 때리면 3x 제곱인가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 여기다가 x equal t를 대입하게 되면, 그죠? 3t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바로 얼마겠습니까? 3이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3t, 잠깐만요. 뭐가 잘못됐죠? Sorry, sorry, sorry. 미분을 잘못했군요. 네, 미안해. 3x제곱에. 자, 이게 x 세제곱이 아니라 x제곱이죠. 이게 제곱이에요. 자, x제곱. 됐죠? 세제곱처럼 보이네. 자, 그러면, 자, 기울기가 바로 3이란 얘기인 거니까 미분하면 되죠. y'은, 자, 2x-1이 될 거고요. 자, x equal t를 대입할 거니까 얼마겠습니까? 2t-1. 이 녀석의 기울기가 3. 그럼 t는 얼마라는 걸 알아? 2라는 걸 알죠? 됐습니까? 따라서 이 녀석 좌표가 2, 2의 제곱 마이너스일 거니까 2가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점 P의 좌표를 구했을 거니까 얘가 A가 될 거고 얘가 바로 B가 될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또 이 녀석 위에 점 Q가 있습니다. 이 녀석과 8,5를 선분의 길이의 최소값. 자, 여기 어떤 곡선 하나가 있습니다. 자, 곡선 똑같은 곡선이죠. Y equal x의 제곱 마이너스 x라는 곡선이 있는데 여기에 임의의 점 Q가 있습니다. Q가 있는데 이번에는 여기에 이 직선에 8,5라는 녀석이 있대요. 됐습니까? 자, 근데 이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이걸 정해준 거죠. 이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이 Q의 좌표는 도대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본 거니까 얘도 놔야 되겠죠. 자, t, t의 제곱 마이너스 t라고 놓을 거예요. 얘가 c가 될 거고 얘가 바로 d가 될 거야. 그죠? 얘가 d가 될 겁니다. 그럼 이거는 뭘 이용하는 겁니까? 두 점 사이 거리를 이용하는 거죠. 자, 두 점 사이 거리를 이용할 거니까 루트, 자, 이걸 b라고 했나요? 자, BQ의 길이는, 자, BQ의 길이는 자, 루트 x끼리 빼고 제곱할 거니까 t-8의 이 녀석의 제곱 플러스, 자, t제곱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5의 이 녀석의 전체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거 안에 거 미분 못하진 않, 아, 미분이 된다. 전개를 못하진 않죠, 여러분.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이 녀석의, 자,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은 뭐가 되는 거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배 ab 플러스 다음에 bc 플러스 ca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알고 있잖아, 그지? 아니면 뭐 두 개 가로 두 개 놓고 뭐 곱하세요. 알겠습니까? 어쨌든 이건 알아야죠. 그죠? 수능 보러 가는데. 자, 어찌됐든 간에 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이 녀석은 자, 루트 안에 걸 제가 한번 싹 다 정리를 해봤어요. 자, 정리를 해봤더니 자, 이 녀석이 t의 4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t 세제곱 마이너스 2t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8t의 이 녀석의 제곱 마이너스 6t, 자, 그리고 플러스 89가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어차피 최소가 되는 점을 구할 거니까 요 안에가 최소가 되는 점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 녀석을 뭐 ft라고 합시다. ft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자, ft가 될 거니까 ft는 t의 4제곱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8t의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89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 자, 그럼 f't는 자, 4t의 세제곱 마이너스 6t의 제곱 마이너스 16t 마이너스 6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잖아, 그죠? 자, t값을 찾아야 될 거니까 자, 조립제법 써야 되겠죠? 4 마이너스 6, 아, 2로 약분하자. 자, 2로 약분해버리게 되면 얘가 2가 될 거고 3이 될 거고 8이 될 거고 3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2로 약분해서 하겠습니다. 얼마겠습니까? 자, 이 녀석은 자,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나요? 됐죠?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한번 해볼까? 어차피 이 녀석 약수 중에 가는 거니까. 자, 2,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5, 마이너스 3, 3 딱 떨어지는 거 맞죠? 자, 따라서 이 녀석은 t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자, 마이너스 1인 거니까 t 플러스 1이 되겠죠? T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2t의 제곱 마이너스 5t 마이너스 3이 만들어지고 0이 될 거고, 자, 인수분해 하시면 자, t 플러스 1에다가 얼마겠습니까? 이거 2t 플러스 1에다가 그리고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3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미분했더니 3차식, 3차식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고 있는 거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자, 4차 함수 그래프 개형이 어디다 하나 이걸. 자, 4차 함수 그래프 개형이 있을 텐데 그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자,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 개형이 나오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될 거야? 마이너스 1. 여기가 얼마였습니까? 0 되는 값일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인가요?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여기가 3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 맞나요? 됐습니까? 그래서 3을 자, ft에다 넣은 거야. F에 3을 넣은 겁니다. F에 3을 넣어봤더니 걔가 얼마겠습니까? 26이 나와요. 여기가 26이 나오고요. 자, 마이너스를 대입했더니 여기는 90이 나와요. 됐습니까? 그럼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 여기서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t equal 얼마일 때? t equal 3일 때 최소값이 나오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자, 그럼 바로 보세요. 그때 이 t값이 얼마인 겁니까? 여기는 이 t값이, 여기는 t값이 바로 3이 됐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이 녀석일 때 바로 최소인 3이 나왔다는 얘기인 거죠. 이 녀석인 그래프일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세 개가 그려질 거예요. 아니, 이렇게 4차함수가 그려질 거예요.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가 3 이렇게 돼서 요때, 이때, 요때 최소값이 나온 겁니다. t equal 3일 때. 됐습니까? 근데 나는 이 gt의 최소값, 함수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점의 값을 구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예, 그게 틀린 거예요. 잘못해서 여기가 뭐 얼마였죠? 뭐 이게 아까 얼마였나요? 아, 26? 네. 자, 이 녀석 26이라고 해서 이걸 d 값이라고 쓰면 안 돼요. 얘는 d 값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d 값은 바로 여기죠. 이게 c, d일 거니까. 됐습니까? 3 넣었을 거니까 얼마겠습니까? 3의 제곱 마이너스 3에서 6 되는 거 맞나요? 그럼 d가 6이에요. 됐죠? 그래서 c, d에서 c, d에서 d, c가 3이고 d가 바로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3하고 6하고 2하고 2하고 더할 거니까 답은 13이 되는 건가요? 오케이. 그래서 답이 13이야. 일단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2회까지 해서 끝났습니다. 자, 4회까지 다 해드려야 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제가 그 미니 모의고사는 다 할 줄 알았더니 그것도 다 안 해서 일단 그것도 먼저 찍어 보내드렸어요. 자, 어쨌든 최선을 다 찍고 있으니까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네. 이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그죠? 네. 자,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자, 문제수도 좀 많고, 좀 그리고 뭐 지문 내용도 좀 많고, 그리고 내용도 좀 어렵고요. 그죠? 시간이 생각보다 좀 많이 걸려요. 아마 뭐 찍는 저도 힘들지만 이걸 풀고 지문한 여러분도 많이 힘들 거라는 거 알아요. 근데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고요. 네. 이제 그 한 70여일 남아있는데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좀 있으면 뭐 평가 시험을 다시 또 보겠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요. 알겠죠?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